출애굽기 삼십이 장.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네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소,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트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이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이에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 말대로 행하매 이날에 백성 중에 삼천 명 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 아들과 자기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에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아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일 화요일 삼월 개학식. 세상이 바뀌었다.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것이 그렇다. 우리 다홍이도 이제 삼 학년 육 반이다. 집에서는 그렇게 잘 놀고 활기찬 것도 일 학년 때는 학교 갈 때마다 울었다. 어느덧 삼 학년이 되니 이제는 오늘은 재밌단다. 꿈도 많이 바뀌었다. 오늘 저녁엔 과학자가 된다고 한다. 어제까지는 아나운서, 한 달 전에는 판사였었고, 그래, 하고 싶고 되고 싶은 거는 마음대로 해보라고 한다. 그랬더니 정말 뭐가 그리 되고 싶은 것이 많은지 신기할 뿐이다. 난 꿈이 무엇일까? 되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목록을 만들어야겠다. 다홍이를 보면서 하나님은 내게 답을 들려주시는 듯하다. 간절히 원하는 거, 꿈이 무엇인지, 이것은 평생의 원동력이다. 그냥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꿈을 가지고 기도하고 열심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다. 모든 거 내려놓고 그냥 사는 것이 삶이라고도 한다. 그렇다. 누구나 그 나름의 인생은 소중하다.
난 그냥 그렇게보다 열정적으로 살고 싶다. 다른 사람에게 도움되는 삶을 살고 싶다. 아침에 매일 수영하고 싶다. 일어나자마자 새벽예배 가고 싶다. 일일 일 편 글쓰기 한다. 작가 되고 싶다. 캠핑카로 전국을 일 년 동안 다니고 싶다. 일 년에 네 번 세계여행 가고 싶다. 고아원 관련 봉사를 하고 싶다. 바다가 보이는 이 층 전원주택 살고 싶다. 매년 연봉 일억 사무소를 운영한다. 제주도 한 달살이, 울릉도 한 달살이. 동기부여 강사로 일 년에 이십 회 강연. 매일 아침은 조찬 모임으로 호텔 조식하기. 경복궁 주차장 입구 사간동에 사무소 개업하기. 주차장 입구 사 층 건물 소유하기. 이렇게 두서없이 풀어본다. 이제는 목록을 작성하고 수정하고 깨끗하게 원하는 바를 주문처럼 꿈꿔야겠다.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 할게. 하나님 보이신 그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언니, 오늘 그, 저 블랙티 뭔지 알아? 아, 그거 홍차 들어간 건데. 그 카페인 많이 하던데. 아, 신나게 뛰어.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나는 나 아주 카페인에 아주 취해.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니야, 오늘 교실에서 많이 어려워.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아니야, 괜찮았는데 원래 두 명이야? 그러면 내일은 또 달라는 거야? 걔가 만약 싫어가지고 또 그쪽에 책상 두 명밖에 없잖아.
의지시라.
아, 그쪽에다 커튼 좀 쳐주고 너무 좀 너무 쓸쓸하던데?
주는 나를 이끄시어 깔끔하게.
어, 저쪽을 좀 더 깔끔하게 해가지고 아, 이쪽에 그것 좀 그쪽 자리는 좋아. 괜찮아. 일단 너무 선생님도 내 목소리 때문에 선생님도 더 크게 말하시는 것 같고 나도 그것 때문에 더 크게 말하게 되고 좀 이렇게
내가
어,
소망 있으면 소리는 나와.
어, 눈,
눈은 쉽지가 않아.
눈 뭐 이렇게 들룩탁 뭐 이런 것도 붙여서 아 그리고 그 옷건 어쨌든 간 다리를 좀 더 어,
옷걸이도 해서 쟁반도 깔고
다리를 좀 더 교실처럼 창고에서 그래도 오늘 애랑 좀 친해진 것 같아. 아, 그 지우가 엄청 틱틱대는 거야.
지우?
어, 어, 왕지우가 막 엄청 대충하고.
지우?
그래서 좀 처음에 짜증났는데 그래도 진짜 남자애들이어서 그냥 편한 것 같아.
근데 지우가 되게 그래. 그거는 걔 똑같은 때문에 내가 또 걔가 강해. 얘가 틱틱대면 나도 내가 또 같이 틱틱대잖아?
어,
얘 더 혼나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오늘 끝에만 아주 브이로그로 했어.
지우야 너무 잘했다. 라고 되게 기분 좋아해. 아무 말 안 하고 난 태도가 달라져.
아, 그래?
진짜
아, 그래서
예전에 오 학년 그 뭐야 시크한 애들이 있는데 얘가 되게 시크한 거야. 그런데 엄청 진짜 잘한 거야. 그래서 어머 우리 지우 웬일이야? 막 그러면서 되게 친절했더니 갑자기 그 다음부터 인사도 잘하고 희한하네?
그 지우는 너무 잘하던데? 글씨도 너무 예쁘고 엄청 꼼꼼하고 뭐 마이너스만 쓰면 되는 건데 아예 다 집어서 마이너스를 다시 쓰더라. 했어 일단.
왜냐면 선생님하고 똑같긴 한데 자꾸 서유가 서유가 자꾸 못 써갖고 시간이 끝나고 자기한테 걸 안 지켜줘.
아, 진짜?
나는 분명하게 얘기해줘. 나는 딱 한 시간만 와서 봐주는 거라고. 어, 공부 되게 많이 했었어. 그래놓고서는 근데 머리가 너무 좋은데 공부 안 시킨다.
아, 그래.
라고 진지하게 얘기해.
원래 아,
그리고 나는 딱 한 시간밖에 없는데 이 시간을 꼭 지켜줘. 너 이거 그리고 가야 하는 거야. 나 가을 밖에서 한 사람 다 하신 거라고.
아,
라고 얘기해.
아, 그런 말을.
아니야, 괜찮아. 왜냐면 걔는 아직 어리고 걔가 되게 많이 빼먹거든.
아,
되게 우습게 생각하거든.
그렇구나. 엄청 성실해 보였는데.
안 그래. 집에 오면 있는데 안 먹어.
엄마도 뭐라 안 해?
어, 엄마가 뭐라 그래. 걔가 스스로 해야 돼.
걔 뭐 동생 없어? 같이 다니는 애?
동생이 걔도 심해 아주.
아, 진짜?
집에 있는데 아, 가기 귀찮은데 안 혼내.
엄마 안 혼내? 아니, 엄마도.
아, 혼내도 소용없어. 벌써 걔네도 그렇게 보고 있거든. 지가 하고 싶은 대로. 나는 서유한테 서유야, 네가 안 와도 상관없어 나는.
그렇구나.
근데 나는 개인 강의하면 한 사람당 일주일에 두, 두 시간씩 여덟 번 해서 사십만 원 받는 사람이야. 그런데 너 이렇게 하면 되게 어려워. 나는 편한데 너는 돈이 아까운 거지. 그래서 그룹 거에 세 명이고 이렇게 안 봐도 이렇게 얘기하고서 얘기해. 그럼 네가 알아서 해.
그게 너무 처음부터 직진한 거 아니야?
아니, 그 처음엔 분명하게 얘기를 해주고 네가 안 그래도 그리고 얘네들 세 명 전화번호 누가 알려주죠.
알려줘.
만약에 너한테 물을 테니까 이제 스토어에 되면 너 요거는 아예 애들하고 얘기해.
알겠어.
세 명 하면은 어, 늦으면 안 된다고 하고 그렇게 근데 늦으면 안 된다고 얘기해.
알겠어.
한 시간밖에 안 했어. 다른 타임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랬어.
원래는 막 중간에 와서 그랬었어?
응, 육 개월 나 육 개월 여기서 공부했으니까 민지가 그래서 다른 애들 연습해서 그 시간에 못 들어갔던 거지.
아, 그리고 걔네 문제집도 그럼 그 다 문제집이 준비되어 있는 거야? 아니면 내가 말하면 되는 거야?
걔네 지금 문제집 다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게 끝나면.
시행자에서 끝나, 어, 그게 끝나면 그러면 또 문제집도 새로 사야 되는데 나는 그때는 안 사고 더블 그냥 그거 했으면 좋겠거든.
어, 어. 뭐?
근데 지우는 지금 책 한 권이 한 권밖에 없다고 그러지.
어.
집에서 찾아와야 돼. 그래서 더블 클릭 집에 있는데 안 갖고 오더라.
잃어버렸다는데?
그러니까.
어? 나 그거 어디 있는지 알아. 아니, 그걸 내가 저번에 했을 때 걔가 더블 클릭을 안 가져간 거야. 그래서 은서한테 전화해줬거든?
그래, 은서가 그래서 동생 걔한테 전화줬어. 그래서 걔가 집에 갖다 줬어. 그래서 걔는 집에서 받아보니까 집 없더라고.
아, 그래.
그렇게 돌리면 안 돼.
아, 그날은 내가 딱 하루만 있었으니까, 어?
아, 그러면 나한테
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